이 시간에는 주가 되려 하심이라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한번 받아서 하시겠습니다. 주가 되려 하심이라. 주가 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우리가 보고 있는 모든 만물들은 다 주인이 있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이, 이 물은 제 것입니다. <laughs> 물론 여러분들이 달라고 하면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가 먼저 물을 마셨습니다. 여기 있는 볼펜, 볼펜은 또 제 것입니다. 제가 입고 있는 옷도 주인이 저인 거죠. 우리 고권사님이 이렇게 알록달록 예쁜 옷을 입으셨는데 꽃이 있고, 고권사님 옷은 누구 옷이에요? 물어보나 반하죠. <laughs> 우리 고권사님 옷입니다. 모든 만물에는 주인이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자신들의 주인은 누구일까요? 우리 모든 인생의 주인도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내가 나의 주인이었습니다. 그래서 주인된 나를 위해서 살고 내가 모든 일들을 결정하고 이렇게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주인이 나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는 주인을 바꿨습니다. 나에게서 예수님으로 바꾼 거죠. 그래서 나의, 내가 앉았던 그 주인의 자리를 예수님에게 앉혀드리고 나는 예수님 밑에 내려와서 예수님은 주님이십니다. 그리고 나는 종입니다. 이렇게 된 사람들이 성도들입니다. 이렇게 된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영접했다고 하는 것은 주인을 바꿨다 하는 말과 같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영접하셨습니까? 그런데 아멘이 적게 나오시는 분이 아직도 내가 주인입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이 계시는 것 같아요. 예수님을 영접하셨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여러분들은 주인이 바뀐 겁니다. 전에 주인이 나였는데 이제는 예수님으로 바뀐 것입니다. 할렐루야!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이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고백을 하게 되는 거죠.
지난 주일에는 부활주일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날을 기념하는 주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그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우리 한번 구절을 다시 한번 같이 천천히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다시 한번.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할렐루야. 예수님께서 죽으셨다가 살아나셨는데 살아나신 이유는 죽은 자와 산 자의 뭐가 되려 하심이라? 뭐가 되려 하심이라? 주가 되려 하심이라. 주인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죽은 자와 산 자의 주인이 되기 위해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도들의 주인은 바로 자기가 아니라 예수님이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란 무엇입니까? 죄란 내가 주인이라고 그렇게 마음 먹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죄인이고, 그렇고 내가 주인이고 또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것이 바로 어, 죄인들의 모습입니다. 죄란 내가 주인이 되어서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죄라고 하는 것입니다. 에덴 동산에 아담과 하와가 이제 행복하게 살고 있었는데 뱀이 이 행복을 질투했습니다. 하와에게 찾아와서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를 바라보게 하고 참 맛있게 생기지 않았냐. 저 선악과를 따먹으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 이렇게 꼬드겼습니다. 그러니까 이, 이 하와가 하나님과 같이 된다고 하는 말을 듣고 혹해서 그 선악과를 따먹었습니다. 그리고 자기 사랑하는 남편 아담에게도 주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것이 죄입니다.
에덴 동산의 주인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니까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보면, 아, 에덴 동산의 주인은 하나님이시지. 그리고 우리의 모, 모든 만물과 또 나의 주인도 하나님이시지. 이런 생각을 하도록 선악과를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의 중앙에 만들어 놓으셨는데, 심어 놓으셨는데, 뱀이 이것을 부정하게 하고, 그래서 그 주인 자리를 자기를 각자의 인생의 그 주인 자리를 놓게 하기 위해서 선악과를 따먹게 되었습니다. 따먹게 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인생, 인생들은 바로 자기가 주인인 줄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예수님을 영접한 성도들은 이러한 주인에서 이제 주인 자리를 예수님에게 양보하고 예수님을 주인으로 모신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예수님을 영접한 성도들, 주인을 바꾼 성도들은 이제는 자기를 위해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을 위해서 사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자, 칠 절 팔 절을 같이 합독합니다. 칠 절 팔 절 시작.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아멘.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여기에서 주가 누구냐면 예수님입니다. 주가 누구라고요? 예수님입니다. 주가 예수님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잃어버리면 안 됩니다. 주가 누구라고요? 예수님. 어떤 사람은 하나님이라고 그래요. 맞는 것 같지만 틀립니다. 맞는 것 같지만 틀립니다. 아리까리한 대답을 하는 거예요. 당신의 주인이 누굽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하나님입니다. 이렇게 대답하면 맞는 것 같기도 하고 틀린 것 같기도 합니다. 제가 보기에는 틀린 대답입니다. 당신의 주인이 누굽니까? 이렇게 물어보면 뭐라고 대답해야 돼요? 예수님입니다.
이렇게 대답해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바울과 그의 일행이, 바울의 동역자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전에는 자기를 위하여 살고 자기를 위하여 죽었어요. 그런데 이제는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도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예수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예수를 위하여 죽나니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도는 누구를 위하여 사는 사람이냐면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사람인 것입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성도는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사람들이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생일을 살아오셨는데 누구를 위하여 사셨습니까? 아휴, 너무나 자신 있게 대답하셔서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누구를 위해서 사셨습니까? 자녀들을 위해서 사셨습니까? 아니면 출세를 위해서 사셨습니까? 돈 벌기를 위해서 사셨습니까? 남편을 위해서 사셨습니까? 그냥 사셨습니까? 그런데 하나님의 자녀들, 성도된 사람들은 누구를 위하여 살도록 새롭게 피조되었느냐면, 누구를 위하여 살게 피조되었어요? 누구를 살, 누구를 위해서 살, 누구를 위해서 살게 피조되었어요? 예수를 위하여. 예수님을 위하여 새롭게 만들어졌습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그러면 살아계신 예수님을 위하고 또 살아나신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삶은 어떤 삶인지에 대해서 몇 가지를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사는 사람이 되었다고요? 우리는 누구를 위하여 사는 사람이 되었다고요? 여러분 그렇게 믿습니까? 그러면 여러분 자신을 위해 살면 안 됩니다. 자녀들을 위해서 살면 안 되고, 또 어떤 돈 벌기 위해서, 명예와 출세를 위해서 살아도 안 됩니다. 누구를 위해서 살아야 된다고요? 예수님을 위하여 살도록 그렇게 된 사람들이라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을 위하여 사는 삶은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람들은 끊임없이 예수님께서 주인 되심을 인정해야 합니다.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예수님의 주인 되심을 끊임없이 인정해야 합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냐하면 전에 우리가 살아왔던 습성이 그대로 우리 가운데 남아서 내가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지만, 성도요 하나님의 자녀지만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람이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본인을 위해서 살아가도록 그런 습성이 우리 가운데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끊임없이 예수님이 주인이라고 하는 사실을 말로 인정해야 합니다. 한번 받아들이겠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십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끊임없이 입술로 인정하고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내가 주인이었던 그 자리가 자꾸 자꾸 희미해지는 거야. 그래, 맞아. 예수님이 나의 주인이야. 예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야. 예수님이 내 인생의 주인이야. 예수님이 주인이지. 이러한 믿음을 갖고 신앙관을 가지게 되고 이러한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주일은 주님의 날입니다. 주일은 예수님의 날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주일이라고 하는 시간을 주셨는데 월, 화, 수, 목, 금, 토 주일날 이렇게 주셨는데 이 주일날은 어떤 날이냐? 예수님의 날입니다. 주님의 날, 일입니다. 그러니까 이 주일은 누구의 날로 지켜야 되냐 하면 예수님의 날로 지켜야 됩니다. 한번 받아두겠습니다. 예수님의 날로 지켜야 됩니다. 할렐루야. 육 일 동안은 계속적으로 자기를 위해서 살았다고 한다면 이 하루는, 주일날은 예수님을 위해서 이렇게 살아야 하는 날이 바로 주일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일을 지켜야 되는 거죠. 주일날 교회에 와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 거예요. 누구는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하는 성도들은 반드시 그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주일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거예요. 너에게 준 시간과 너에게 준 인생이 바로 주인이 나다 라고 하는 선악과처럼 바로 주일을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저에게 주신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십일조를 우리가 드립니다. 이 십일조는 하나님께서 나의 이 모든 경제 수입을 주셨고 이 경제 수입의 주인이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하는 고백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우리의 생명, 우리의 인생이 전부 주인일 뿐만 아니라 우리의 재산도 우리 예수님이 주인이십니다. 우리의 수입도 우리의 주인이십, 주인 되신 예수님의 것입니다. 그런데 이 십일조는 경제의 주인인, 내가 가지고 있는 경제의 주인, 내 수입의 이 모든 전체의 주인이 예수님이라고 하는 고백을 하는 것이 바로 십일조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주일을 지키고 십일조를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끊임없이 고백하는 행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는 주일을 온전히 지킬 뿐만 아니라 십일조까지 하셔서 온전하게 나의 모든 전부는 나의 주인이 예수님이십니다. 이러한 고백적인 삶을 살아가실 수 있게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둘째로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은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사랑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한번 받아서 하겠습니다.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향해서 끊임없이 사랑의 고백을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런 고백을 끊임없이 하는 겁니다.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이런 사랑의 고백을 하는 거예요. 근데 처음에는 그냥 하는 것 같은데 우리가 계속 하다 보면 진짜 예수님을 사랑하게 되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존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예수님을 우리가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아니, 생명까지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내어주셨는데 이 사랑의 예수님을 우리도 사랑해야 되는 것이 마땅하지 않겠습니까? 할렐루야! 그리고 우리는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입술로 고백해야 합니다. 그럴 때에 진실로 예수님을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냥 아는 사람이 아는 예수가 아니라, 그냥 어쩌다 찾는 예수가 아니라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할 때 예수님을 진실로 내가 사랑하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아이고, 목사님 쑥스러워서 못해요. 아니, 아내나 남편한테는 몰라도 속으로 하는 건데 뭐 왜 못해? 마음만 있으면 하고 의지만, 의지만 있으면 하지. 한번 따라서 하겠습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예수님 사랑합니다. 할렐루야. 끊임없이 고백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 축복합니다. 이제 토요일 날 되면은 우리 손자 손자가 옵니다. 승주하고 사라가 오는데, 그러면 이제 좋아하는 뭐 우유나 요구르트나 요플레나 이런, 아니면 또 과일이나 이런 것들을 사게 됩니다. 그런데 에, 좀 비싸도 에, 손자 손녀들을 위해서는 사게 되더라고요. 다. <laughs> 사랑하니까, 예쁘고 사랑하니까 그렇게 되더라고요, 할아버지의 마음이. 그런데 이제 아들도 같이 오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에, 저희 집사람은 이제 아들이 오니까 그래도 이제 그 먹을 만한 것을 이렇게 해줘야 된다고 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봐요. 그러니까 에, 마음에 부담이 드는 거야. 또 어떤 때는 또 힘들다는 거야. 그래서 어제는 이제 내려오면서 나는 아들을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어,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최선을 다하지 말고 사랑으로 해. <laughs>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요, 최선을 다하면 힘들어집니다. 또 그냥 억지로 하면 더 힘들어집니다. 또 목사님, 장로님이 하라고 해서 하면 힘들어집니다. 구제나 봉사나 교회 생활도 그냥 하면 힘들어집니다. 그런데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사랑해서, 예수님을 사랑해서 하게 되면 행복해지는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교회 청소를 할 때도 예수님을 사랑해서, 또 식당 봉사도, 봉사도 할 때에 예수님을 사랑해서, 주일을 지키며 예배 생활하는 것도 예수님을 사랑해서, 전도하고 구제하고 섬기는 것도 누구를 사랑해서? 예수님을 사랑해서, 사랑하게, 사랑해서 하게 되면 행복하게 되는 거예요.
지난주 그리고 또 어제에 이어서 제가 저 혼자 이제 교회 예배당 청소를 했습니다. 제가 청소 안 하면 여러분들이 그 의자에 먼지가 쌓이고 그냥 여러분 엉덩이로 그냥 먼지를 닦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제가 지난주에 이어서 어제 이제 청소를 하는데 예수님을 생각하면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청소를 하니까 참 기분이 좋더라고요. 아, 그래서 수정 목장에서 이제 청소할 때는 저희 이 사모하고 저랑 이렇게 하는데, 아, 나 혼자 해야 되겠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면서 하는 행위는 행복하더라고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또 교회 생활을 할 때에 예수님을 사랑해서 할 수 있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때문에 예수님 안에서 행복한 삶을, 행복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을 위하는 삶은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굴복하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한번 받아쓰겠습니다. 예수님에게 끊임없이 굴복하기로 작정하는 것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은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내 자신을 굴복시키는 겁니다. 끊임없이 굴복시키는 것입니다. 내 자신의 어떤 욕심이나 또 감정이나 혈기나 주장이나 이 모든 것들을 예수님에게 굴복시키는 거예요. 나 자신을 굴복시키는 것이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리에게 어떻게 굴복하시냐면 말씀으로 굴복하십니다. 할렐루야. 성령의 감동으로 굴복해 하십니다. 어느 날 어떤 권사님이 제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안 드는 말과 행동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아주 그냥 그 권사님에게 아주 심하게 책망을 하려고 벼렀습니다. 이렇게 딱 벼르고 있는데 어느 날 밤에 저한테 예수님이 잘해줘라 그러는 거예요. 그런데 그 잘해줘라고 하는 말을 들을 때에 그 권사님이 생각이 나면서, 아, 그 권사님한테 잘해주라고 하는 말이구나. 너무나 확신이 오는 거예요. 물어볼 것도 없이. 그래서 제가 그 권사님한테 아주 벼르고 뭐 책망을 하려고 했는데 안 했잖아요. 지금까지 그 권사님한테 제가 책망을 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제 본인은 그냥 잘 하고 있는 줄로 알고 <laughs> 있을 때가 있어요. 어쨌든지 우리 예수님에게 자기 자신을 굴복하는 것이 예수님을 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말씀으로, 성령의 감동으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때 우리가 굴복하는 것입니다. 아이고, 그냥 나는 뭐 예수님에게 굴복하는 것이 잘 몰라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런데 그것은 예수님이랑 함께 살지 않는, 않아요. 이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을 끊임없이 인정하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과 함께 삶을 살아가게 되면 성령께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십니다. 감동으로 말씀하십니다. 할렐루야. 그리고 말씀 안 하시면 물어보는 거예요. 한번 받아서겠습니다. 예수님, 이런 때는 어떻게 하면 되죠? 다시 한번, 예수님, 이런 때는 어떻게 하면 되죠? 할렐루야. 물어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가만히 기다려요. 그러면 예수님이 감동으로 말씀하시면 그렇게 하면 됩니다. 이것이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은 끊임없이 삶 속에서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한번 받아서 끊임없이 삶 속에서 예수님을 인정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을 사랑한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끊임없이 예수님에게 나를 굴복시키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 삶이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전하면서, 야, 맞아, 예수님을 위해서 살아가야지, 이런 생각과 함께, 그러면 우리가 예수님을 위하여 산다고 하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가치 있는가, 이런 생각을 해보았어요. 그런데 잠언 팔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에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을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잠언 팔 장 십칠 절부터 십구 절 같이 화면에도 있습니다. 같이 합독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부귀가 내게 있고 장구한 재물과 공의도 그러하니라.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아멘.
이렇게 우리 예수님을 위하여 사랑하는 삶은 금은보다 정금보다 낫다는 거예요. 순은보다 낫다는 거예요. 내 열매는 금이나 정금보다 나으며 내 소득은 순은보다 나으니라. 알렐루야. 누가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냐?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위하여, 여러분과 저의 주인이 되시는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삶은 금이나 정금보다 더 낫고 순은보다 낫다는 거예요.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귀하고 가장 영광스럽고 가장 존귀한 삶이 바로 예수님을 위하여 삶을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나님 아버지는 말씀하고 있어요. 가장 존귀하고 가치 있고 영광스러운 삶이 무엇이라고요? 누구를 위하여 사는 거라고요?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가는 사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 그런 줄 알아야죠. 그렇게 믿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지금까지는 우리가 나 자신을 위해서 살아왔을 수도 있고 또 그냥 살아왔을 수도 있고 그렇습니다. 자녀를 위해서 아니면 어떠한 이상을 위하여 살아갔을 수도, 살아왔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부터는 우리의 주인 되시는 예수님을 위하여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바로 이 삶이 가장 존귀하고 가치 있고 영광스러운 삶이라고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가장 존귀하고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오늘부터 하나님의 나라에 갈 때까지 그러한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 주의 삼창 부르신 후에 오늘 주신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시고 나라와 민족과 우리 교회와 개인적으로 간구하실 내용들을 위해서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